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꽤 길구나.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저 정도 한 5분.
아니, 첫 바퀴 돌 것 같아요. 만 바퀴 돌 것 같아요. 아니, 억 바퀴 돌 것 같아요. 아니, 사이 바퀴 돌 것 같아요.
<laughs> 어.
아니, 어떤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만천하스카이워크.
찍고 싶어서 예쁜 거 막 찍어요, 풍경.
저기 옆에 남한강.
이렇게 떨어진다. 안 돼. 장갑이 떨어진다.
어, 진짜 잘하다. 뭐야, 뭐야, 뭐야. 줘.
안 돼, 떨어진다.
가방에 넣어놓자, 안 할 거면.
진짜 떨어지는데.
아니, 뭐야.
앞에 좀 봐봐요.
<laughs>
나무가 부러진다. 우와, 저거 왜 이렇게 높아요? 제가 저번에 이렇게 올렸던 거 100배, 1000배, 만배, 억배, 띵배, 배.
더 높아 보여?
아니, 1000배, 만배, 억배도 높아. 아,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이제 아니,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인데? 이제 시작이에요. 저기 맨 꼭대기에 원래 진짜 시작이에요.
올라가서.
이쪽으로 가.
와!
<laughs> 여기 안쪽으로 가면.
존나 힘들어, 진짜.
안쪽으로 가야지.
저거보다 클 줄 알아. 저거보다 작은 줄 알아. 더 위험하잖아요, 이거. 이거 다 유리 너무 벌어질 거.
안전하게.
벌써 무서워.
거의 다 왔어요.
벌써. 아니, 거의 다 온 게 아니에요.
반은 왔어, 반.
떨어질래. 여기서 비 온 건 아니겠죠? 여기서 비 온 건 아니겠지?
여기 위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우와, 진짜, 와! 진짜 무서워. 어떡해요?
가자. 눈 쌓인 산.
저쪽에서 방목은 99인데요? 방목은
아닌데.
아니네? 아닌가요?
차우차면서
저렇게가 저기
저 정면에.
진짜 무서워. 엄마 이거 여기 딱 손 넣어봐. 손 넣어봐. 팔까지 다 넣어봐. 아! 이거 살아남네, 엄마가. 아빠 어떻게? 이거 어떻게 아빠? 아빠 너무 높아.
어떤 거?
너무 높다고. 너무 높다고. 아! 아, 엄청 무서워, 아빠. 다시 내려가자.
안 무서워.
아, 방금 전에 다 올라왔다며. 아! 뛰어, 뛰어, 뛰어.
예. 제가 갈게요. 자, 뛰어. 하나, 둘, 셋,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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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하나, 둘, 셋. 뛰어. 아, 나 진짜 누리는 진짜 싫어.
와, 희도야, 여기.
여기 보면 좋아.
진짜 싫어, 나.
여기는 오히려 안 보이긴 한데.
여기 사진 찍자, 희도야.
계단 아니에요? 무한의 계단 아니냐고요. 무한의 계단 아니냐고요. 무한의 계단이에요? 이거 무한의 계단이에요? 이거 무한의 계단이냐고요. 왜 무한해? 무한의 게임. 예!
켜졌다. 불 켜졌다.
불 어디요?
켜졌네.
불 켜졌다.
여기 옆에.
어디요?
켜졌지? <laughs>
매표소가 어디지?
근데 우리 이거
열어줘야 돼.
간다.
아니 오셨는데 음료수를 다 먹고 다 혼자
간다.
여기 아 음료수 때문에 그랬구나. 오, 일단 모노레일 탔어요.
내려갑니다. 내려간다.
자, 오.
내려간다. 간다.
옆에 봐봐, 이거 옆에. 뭐야?
저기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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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기. <laughs> 와, 저기 신호 가지고 있다.
와, 오, 여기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산.
천천히 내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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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네, 천천히. 천천히. 오. 안 무서워.
안 돼.
내려가.
올라가면 저렇게 움직이는 거였어요?
저렇게 되네, 약간.
약간 저렇게, 약간 애벌레 같네.
애벌레처럼. <laughs>
저런 게 있는 줄 몰랐어요. 저기 진짜 이거 내려가면 진짜 무섭겠다. 앞에 있어. 우와, 우와, 우와! 아직도 높아요. 얼마큼 올라간 거야? 우와, 다 왔다. 다 왔다.
나왔다.
다 왔다. 다 왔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76, 77, 78, 79, 80, 81, 82, 84, 84, 85, 86, 87, 88, 89, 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100초 걸렸어.
도착.
100초 걸렸어요. 100초 넘게 걸렸는데? 100초 걸렸어요.
어.
내려갑니다. 여기! 무지개 계단 떴다.
하이유.
오, 무서워.
와, 갈 수 있겠어요?
와! 네.
와, 예쁘다. 갈대다.
다시 내려갔어.
희도야, 이게 갈대야. 이름이 갈대.
피카츄 색깔이다, 피카츄.
갈대.
피카츄 색깔.
피카츄 색깔? 아, 노란색이?
피카츄 색깔. 노란색, 검은색.
희도 신발도 피카츄 색깔이네.
그거는 아빠 얼굴도 피카츄 색깔이네.
음.
아니, 아빠, 여기 손도 피카츄 색깔이네.
그냥 물이.
계단 있는 거 보면, 홍수 났어. 아빠도 보여. 균형조끼 없는 거 보니까, 균형조끼 없는 거 보니까 홍수 났어.
홍수가 진짜 없다.
균형조끼 없는 거 보니까 홍수 났어요. 지금 움직여요. 같이 여기 들어와요. 들어와요, 아빠. 엄마 여기 다 와봐요. 다 여기에 다 모여봐요. 다 여기 모여봐요, 아빠도. 아빠 여기 있으라니까요?
떨어지려나 봐.
아니, 여기 빨리 와요. 빨리 보라니까요? 빨리 가요. 여기 하나, 둘, 셋 하면 저기 뛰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오, 완전 헷갈려.
자, 여기 하나, 둘, 셋 하면 저기랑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하면 저기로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 하면 저기로 뛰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예!
오! 오!
네. 갈 땐가요? 그쪽도 갈 땐가요? 그쪽도요?
저기 누가 살고 있어.
상관없잖아요.
평화로워서.
아!
오! 오!
저도 움직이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응.
됐다.